조영수가 윤태화를 위해 특별히 작곡한 곡이 일 대 일 대결에서 공개되자 박선주는 그 덕분에 사실상 우승 확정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이로 인해 경연의 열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거장과 보컬 강자의 만남 경연 판도를 뒤흔들다. 미스트롯 사가 회차를 거듭할수록 시청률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가운데 전설적인 히트곡 제조기 조영수 작곡가와 강력한 우승 후보 윤태화가 손을 잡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연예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번 일 대 일 서바이벌 라운드에서 윤태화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경연곡이 아닌 조영수가 오직 그녀만을 위해 공들여 만든 맞춤형 신곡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트로트의 거장이 경연 초기 단계부터 특정 참가자에게 직접 곡을 선사하며 전폭적인 지지에 나선 것은 프로그램 역사상 매우 이례적인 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윤태화의 감성을 극대화한 조영수의 치밀한 설계. 조영수 작곡가는 윤태화가 가진 독보적인 보컬 톤과 깊은 감정의 울림에 매료되어 이번 작업을 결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비하인드 스토리에 따르면 이 곡은 윤태화의 내면적인 강인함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가장 돋보일 수 있도록 고음역대와 중저음의 밸런스를 치밀하게 계산하여 완성되었습니다. 가사 한 절부터 멜로디의 굴곡까지 윤태화의 창법에 최적화된 이 곡은 공개되자마자 현장에 있던 마스터들과 관객들을 단숨에 압도했습니다. 거장의 세심한 손길이 더해진 무대는 윤태화가 가진 잠재력을 폭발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박선주 마스터의 파격 선언 사실상 우승 확정. 무대가 끝나자마자 심사위원석에서는 탄성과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냉철하고 직설적인 심사로 정평이 나있는 박선주 마스터는 이번 공연을 두고 역대급 찬사를 남겼습니다. 박선주는 조영수라는 든든한 지원군을 얻은 윤태화는 이미 일 위 자리를 예약한 것이나 다름없다며 극찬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윤태화를 강력한 우승 후보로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조영수의 곡과 윤태화의 가창력이 만난 시너지는 반칙에 가까울 정도라는 농담 섞인 감탄이 나왔습니다. 제이의 송가인 탄생 예고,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 시청자들은 과거 송가인이 보여주었던 압도적인 존재감을 윤태화에게서 다시금 발견하고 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가 그동안 수많은 스타를 배출하며 쌓아온 성공 공식이 윤태화라는 원석과 결합하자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일 대 일 라운드에서 보여준 이 완벽한 퍼포먼스는 이번 대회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수령이 되었으며 윤태화의 팬덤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번 무대가 그녀가 트로트 여제로 등극하는 서사의 서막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베일에 쌓였던 비밀 무대와 향후 관전 포인트.
제작진은 이번 무대의 완성도를 위해 곡에 대한 정보를 철저히 비밀에 붙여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전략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본 방송에 대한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성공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윤태화의 일 대 일 퍼포먼스는 미스트롯 사전체를 통틀어 가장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전망이며 향후 그녀가 조영수의 음악적 세계관 안에서 어떤 성장을 거듭할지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이제 관심은 다음 라운드에서 윤태화가 이 기세를 몰아 왕좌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지에 쏠리고 있습니다. 트로트 거장과 원석의 만남, 조영수가 설계한 윤태화의 필살기. 조영수 작곡가의 전폭적인 지지는 단순한 협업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트로트계에서 조영수라는 이름은 곧 성공의 보증수표와 같습니다. 임영웅, 송가인 등 수많은 스타의 탄생을 함께했던 그의 예리한 감각이 이번에는 윤태화라는 원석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타 참가자들에게는 엄청난 압박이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일 대일 라운드를 위해 준비된 신곡은 윤태화의 강점인 깊은 울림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녹음 과정에서도 윤태화에게 기술적으로 완벽한 노래보다 가슴을 후벼 파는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주문하며 그녀의 감정선을 극한까지 끌어올렸다는 후문입니다. 박선주의 확신, 심사위원석에 감도는 묘한 긴장감. 독설가로 유명한 박선주 마스터가 일찌감치 윤태화를 일 위 후보로 점찍은 배경에는 그녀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더불어 조영수라는 든든한 조력자의 존재가 큽니다. 박선주 마스터는 곡의 메시지를 이해하는 속도가 남다르다며 윤태화의 지능적인 보컬 운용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 다른 마스터들 사이에서도 윤태화에 대한 기대치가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리허설 무대만으로도 심사위원석에서 박수갈채가 터져 나왔으며 이미 기성 가수의 완숙미를 넘어섰다는 찬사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제이의 송가인, 그 이상의 역사를 향해. 윤태화는 프로그램 초반부터 제이의 송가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번 조영수 작곡가와의 협업을 통해 누군가의 뒤를 잇는 존재가 아닌 윤태화라는 이름 석자만으로 빛나는 독자적인 브랜드를 구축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신곡의 멜로디는 전통 트로트의 애절함과 현대적 감각의 세련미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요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음원 출시일을 문의하며 뜨거운 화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각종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는 윤태화의 이름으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맺은말, 전설의 시작이 될 일 대일 라운드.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조영수의 정교한 곡 해석력과 윤태화의 폭발적인 감성이 만나는 그 짧은 삼 분이 대한민국 트로트 지형도를 어떻게 바꿀지 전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윤태화는 박선주 마스터의 예언대로 당당히 일 위의 왕좌를 차지하며 새로운 여제의 탄생을 알릴 수 있을까요? 조영수가 숨겨둔 비장의 카드가 공개되는 순간 미스트롯 사의 역사적인 한 페이지가 다시 쓰일 것입니다. 거장의 선택과 원석의 만남, 조영수가 윤태화에게 건넨 승부수. 조영수 작곡가가 경연 도중 특정 참가자를 위해 곡을 썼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배구계나 가요계의 대형 트레이드 소식만큼이나 파급력이 큽니다. 조영수는 그동안 티아라, 에스지워너비부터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까지 대중의 심금을 울리는 곡들을 만들어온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윤태화의 목소리에 매료되어 일 대일 라운드라는 중요한 길목에서 지원 사격을 자처했다는 것은 윤태화가 단순한 실력자를 넘어 차세대 트로트 여제로 성장할 수 있는 스타성을 이미 갖추었음을 의미합니다. 윤태화는 그동안 정통 트로트의 깊은 맛과 현대적인 감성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재목으로 평가받아 왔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바로 이 지점에 주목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윤태화의 허스키하면서도 애절한 고음역대를 가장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는 멜로디 라인을 갖추고 있으며 가사 또한 그녀의 인생 서사와 맞닿아 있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자아낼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경연곡을 넘어 대중의 플레이리스트에 오래도록 남을 인생곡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박선주의 극찬, 일 위 확신 뒤에 숨겨진 냉철한 분석. 박선주 마스터의 이미 일 위 자리를 꿰찼다는 발언은 결코 가벼운 덕담이 아닙니다. 호랑이 심사위원으로 불리는 그녀가 이토록 단정적인 평가를 내린 배경에는 조영수의 곡 해석력과 윤태화의 표현력이 만났을 때 생길 폭발적인 시너지를 이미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박선주는 윤태화가 가진 보컬의 기술적 완벽함 위에 조영수 특유의 대중적인 감수성이 얹어졌을 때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전 국민의 마음을 움직일 한방이 완성될 것이라 확신한 것입니다. 실제로 연습 과정에서 윤태화는 조영수의 디렉팅을 스펀지처럼 흡수하며 매 시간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일 대일 라운드는 단 한 번의 무대로 당락이 결정되는 냉혹한 자리이지만 윤태화는 조영수라는 든든한 조력자를 얻음으로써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너지는 무대 위에서 여유로운 퍼포먼스로 나타날 것이며 이는 곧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거대한 벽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이의 송가인 신화, 팬덤과 대중성을 동시에 잡다. 윤태화는 현재 온라인상에서 제이의 송가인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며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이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의 부활을 알렸듯 윤태화는 조영수의 곡을 통해 그 계보를 잇는 진정한 실력자로 자리매김하려 합니다. 특히 이번 일 대일 라운드 무대는 그녀의 팬덤인 태화시대는 물론 일반 시청자들까지 그녀의 매력에 빠뜨릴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신곡이 공개된 직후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입을 모읍니다. 조영수의 대중 지향적 감각과 윤태화의 호소력 짙은 보이스는 전 연령층을 공략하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미스트롯 사가 회차를 거듭할수록 윤태화라는 이름 석자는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은 이제 트로트계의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었습니다. 거장의 선택과 원석의 만남, 윤태화가 증명할 조영수 매직의 실체. 조영수 작곡가와 윤태화의 만남은 단순한 사제 관계를 넘어 침체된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사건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조영수는 그동안 송가인, 임영웅 등 수많은 스타의 탄생을 지켜보며 대중이 원하는 목소리가 무엇인지 정확히 짚어내는 미다스의 손으로 불려왔습니다. 그런 그가 특정 참가자를 위해 직접 곡을 썼다는 사실은 윤태화의 잠재력이 이미 기성 가수를 뛰어넘었음을 시사합니다. 보컬의 한계를 깨는 실험, 왜 윤태화인가? 비하인드 소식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기존 트로트의 전형적인 구성을 탈피한 하이브리드 트로트 형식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윤태화 특유의 짙은 호소력과 중저음의 매력을 극대화하면서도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고음을 쏟아낼 수 있는 입체적인 곡 구조를 가졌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녹음 과정에서 윤태화에게 노래를 부르려 하지 말고 내 삶을 이야기하듯 내뱉어라 라는 주문을 수차례 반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창력이 좋은 가수를 넘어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토리텔러로서의 윤태화를 완성하려는 거장의 의도가 담긴 대목입니다. 박선주의 극찬, 그 이면의 긴장감. 독설가로 유명한 박선주 마스터가 이미 일 위 자리를 꿰찼다고 언급한 것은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커다란 압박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쟁자들 사이에서는 조영수의 곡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반칙 아니냐는 농담 섞인 시샘이 나올 정도로 이번 지원 사격의 무게감은 상당합니다. 하지만 박선주 마스터의 평가는 단순히 곡의 퀄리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녀는 곡을 해석하고 자신의 것으로 체화하는 윤태화의 음악적 지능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옷, 곡, 이 주어져도 입는 사람, 가수의 체격과 분위기가 맞지 않으면 소용없듯이 윤태화라는 완벽한 모델이 있었기에 조영수라는 디자이너의 옷이 빛을 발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제이의 송가인을 넘어 윤태화라는 브랜드로 현재 팬덤 사이에서는 윤태화를 향한 지지 열기가 뜨겁습니다.
송가인의 파워와 홍자의 감성을 동시에 지녔다는 찬사가 이어지며 각종 투표 지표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 대일 라운드에서 공개될 조영수 표 신곡은 윤태화가 누구의 닮은 꼴이 아닌 독보적인 아티스트 윤태화로 우뚝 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제작진 역시 이번 무대를 위해 조명, 무대 연출, 음향시설에 평소보다 두 배 이상의 공을 들였다고 전했습니다. 한 소절만으로도 현장을 압도하는 그녀의 목소리가 전파를 타는 순간 대한민국 트로트 판도는 다시 한번 요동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조영수 작곡가와 윤태화라는 두 거목의 만남은 미스트롯 사의 판도를 흔드는 결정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조영수의 정교한 멜로디와 윤태화의 호소력 짙은 보컬이 결합된 이번 신곡은 단순한 경연곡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앞선 내용을 바탕으로 조영수 작곡가가 왜 윤태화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이 곡이 가진 음악적 특징과 향후 트로트 시장에 미칠 파장을 심층적으로 확장하여 기술합니다. 지침에 따라 특수기호와 따옴표 등을 배제하고 텍스트로만 구성했습니다. 거장 조영수의 선택 왜 윤태화였나. 대한민국 최고의 히트곡 메이커인 조영수가 일 대일 라운드라는 경연 초반 단계부터 특정 참가자를 위해 곡을 썼다는 사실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조영수는 그동안 수많은 가수를 발굴하며 소위 말하는 스타를 알아보는 선구안을 증명해 왔습니다. 그가 윤태화에게 매료된 가장 큰 이유는 그녀가 가진 독보적인 음색의 깊이와 가사 전달력에 있습니다. 조영수는 평소 인터뷰를 통해 노래를 잘하는 가수는 많지만 가슴을 울리는 가수는 드물다고 말해왔습니다. 윤태화는 첫 무대에서부터 단순히 고음을 지르는 실력을 넘어 가사 한 줄 한 줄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섬세한 감정 조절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조영수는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이미 머릿속에 완성된 멜로디가 떠올랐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작곡가가 가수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찬사이며 윤태화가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이 그만큼 거대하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신곡의 음악적 구성과 감정의 서사. 조영수가 윤태화를 위해 완성한 이번 곡은 정통 트로트의 기반 위에 현대적인 팝 발라드 감성을 교묘하게 얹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곡의 초반부는 윤태화의 중저음이 가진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미니멀한 악기 구성으로 시작됩니다. 숨소리 하나까지 음악이 되는 그녀의 강점을 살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여백을 둔 셈입니다. 곡이 중반부로 넘어가면 현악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선율이 더해지며 감정의 파고를 높입니다.
특히 후렴구에서는 윤태화의 전매 특허인 애절한 비브라토와 폭발적인 성량이 터져 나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박선주 마스터가 언급했듯 이 곡은 윤태화의 단점을 보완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가진 장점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맞춤 양복 같은 곡입니다. 가사 역시 윤태화가 무명 시절 겪었던 시련과 어머니에 대한 사랑 등 그녀의 실제 서사를 연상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어 무대 위에서 그녀가 쏟아낼 감정의 밀도는 가늠하기조차 힘든 수준이 될 것입니다. 박선주 마스터의 극찬이 갖는 무게. 독설가로 유명한 박선주 마스터가 일 위 자리를 이미 꿰찼다고 공언한 것은 이번 시즌에서 가장 충격적인 평가 중 하나입니다. 박선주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가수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장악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심사위원입니다. 그녀의 발언은 단순히 조영수라는 이름값 때문이 아니라 윤태화가 조영수의 곡을 소화해내는 연습 과정을 지켜보며 얻은 확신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윤태화는 이미 경연 참가자라는 틀을 벗어나 하나의 완성된 아티스트로 대우받는 분위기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심사의 대상이 아니라 감상의 대상이 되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엄청난 압박감으로 작용하겠지만 시청자들에게는 전설적인 무대의 탄생을 목격할 수 있다는 설렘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제이의 송가인 신드롬을 넘어서 많은 이들이 윤태화를 보며 송가인을 떠올리는 이유는 그녀가 가진 정통파로서의 힘 때문입니다. 송가인이 침체되었던 트로트 시장을 부활시켰다면 윤태화는 조영수와의 협업을 통해 트로트의 예술적 가치를 한 단계 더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일 대일 라운드에서 공개될 신곡은 방송 직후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팬덤의 움직임 또한 심상치 않습니다. 윤태화의 목소리에 매료된 팬들은 이미 강력한 지지층을 형성하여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조영수의 지원 사격은 이러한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팬들의 응원을 받는 가수를 넘어 거장 작곡가가 인정한 실력파라는 수식어는 윤태화가 이번 시즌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는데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결론. 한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 미스트롯 사는 이제 윤태화와 조영수의 만남 이전과 이후로 나뉠 것입니다. 조영수가 작곡한 곡을 들고 코트에 나서는 윤태화의 모습은 마치 천군만마를 얻은 장수와도 같습니다.
그녀의 일 대일 라운드 무대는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자리가 아니라 새로운 트로트 여제의 대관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지금 한 명의 위대한 가수가 거장의 손을 잡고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윤태화의 목소리가 조영수의 멜로디를 타고 코트 구석구석을 채울 때 대중은 비로소 진정한 트로트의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녀의 다음 장면은 더 이상 추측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것은 확신이며 곧 우리 앞에 현실로 다가올 감동의 기록입니다. 윤태화 선수의 이번 신곡 가사나 조영수 작곡가와의 녹음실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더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혹은 미스트롯 사의 다른 강력한 우승 후보들과의 비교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함께 성장하는 윤태화의 여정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